와, 미스릴. 하하하. 캬. 야, 내놔. <laughs> 아, 80렙 언제 찍어? 아, 아이콘. 아, 아, 안되겠다.
A few moments later.
아, 슛!
축제도 시작될 거예요.
슛!
즐거운 축제가
아, <laughs> 아, 나 가볼까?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시작.
가자! 아, 요즘 누가 그 스킨 쓰나? 응? 새로운 옷을 입혀줘야지, 어? 누가 이런 구식 시대에, 어? 옷을 입혀주나? 아, 너무 좋아. 나 미칠 것 같아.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러지? 스킨 하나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아. 가자. 가자. 아하이. 오! 야, 평타 찰진 거 봐. 씨.
안 되는구나. 어? 이런 걸 언제 만들었지?
이런 걸 언제 만들었지?
만들어볼지?
오, 이쁜 거 봐.
시끄럽군.
<laughs>
시끄럽.
어서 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려.
시끄럽군. 빛이 비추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하냐? 와. 아, 내가 살려줬다. 힘내고 빨리 80렙 찍자 우리. 어?
나 홀리기 쉬운 체질이구나.
꽤나 홀리기 쉬운 체질이구나.
우리가 따로 필요 없겠군.
오, 소리, 목소리. 섹스. 아, 야, W가 너무 이뻐.
예쁘게 잘 됐네.
예쁘게 잘 됐네. 그러게, 너무 예쁘게 잘 됐네. 응. <laughs> 바람개비. 아, 옆에서 내가 바람개비 호흡 불어주고 싶다, 진짜. <laughs> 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오, 야, 괴물라방 이거, 씨.
시끄럽군.
어우, 괴물라방 이거, 씨.
꿈을 꾸고 있는
<laughs> 어우.
다음에 좀 빠숑.
이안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한 팀 더 오거든요? 이거 아마 위에 한 팀 더 있어서 여기 탄 걸 듯? 맞죠? 오! 니아야! 와, 지렸다. 뭐야, 얘. Nice! Good! <laughs> Good! 첫판 1등! 보자.
정말 즐거운 축제였어.
오! 아, 재밌어. 갑자기 디디가 너무 재밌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진짜. 어? 예. 자, 슛!
어서 와야겠죠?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슛!
잘가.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뭐야?
즐겁게 그 순간의 환상이지. 자, 같이 갈까?
컷!
좋은 곳을 알고 있.
아, 괜찮냐? 아, 안 괜찮아 보이는데? 와, 씨, 뭐 되냐, 이게? 왜 되냐? <laughs> 이렇게 때리고 있어봐. 예, 좁은 길목에서 좀 막으면서 때려보자, 이거. 때리고 있어봐. 나이스.
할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에이든, 에이든. 에이든부터. 나이스.
적들이 세면 더 세면 되거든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차갑다. 차갑다.
우! <laughs> 그렇게. <laughs> 아, 승리 모션!
즐거운 축제였어.
아, 즐거운 축제였어.
좋은 물건이 있으려나? 시끄럽구나. 자, 가지. 즐거운 축제.
빵.
자, 가지.
뭐야? <laughs>
저건 좀 아프겠는데요. 넘어갑니다.
도와줘! 나 죽겠대!
같이 갈까? 시끄럽구나.
자식들이 미쳤나.
같이 갈까?
약간 여기. 야야야야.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나이스. 와, 뚫었네 이걸. 씨.
더
아이고.
어머, 응원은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으니까.
되냐? 나이스. 이거지. 아,
정말 즐거운 축제였어.
정말 즐거운 축제였어. 아, 스킨 나오니까 너무 재밌다 진짜. 아, 진짜 니물뉴런은 빨리 지금 당장 가면은 굿즈를 내도록. 어? 이 가면 굿즈를 내도록 지금 당장 right now 이 굿즈를 낸다면 저는 지금 당장 살 의향이 있습니다. 빨리 니물뉴런 지금 당장, 어? 빨리 빨리 만드세요. 빨리. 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 제대로 안 해 진짜? 어?
수상한 짓은 그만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 <laughs> 아, 너무 좋다. 그냥 너무 좋아. 결론은 뭐 저는 계속 쓸 것 같고요. 아, 너무 잘 나왔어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사운드 하며 이펙트며 1년 동안 스킨 안 나와도 될 정도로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자, 감사합니다 니물뉴런. 잘 쓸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